대구 북구 대현로 이십 길 삼십 대현동에 위치한 동대구회입니다. 영업시간 오후 세 시부터 밤 열한 시, 일요일은 휴무입니다. 내부가 좁진 않은데 웨이팅은 장난 아니죠. 모둠에 소자 이만 오천 원으로 아마도 대구 최저가가 아닐까 싶은 곳인데 광어, 밀치, 방어 나오는 구성이고 양도 꽤 많아서 가성비 아주 은혜로운 곳입니다. 아무래도 해산물들이 대체로 겨울이 제철이다 보니 활어회들 제철을 맞았고 광어 아주 쫄깃하고 밀치 아삭한 게 미쳐버리네요. 방어도 뱃살은 없지만 담백한 게 아주 맛있었고 담백하거나 쫄깃한 횟감은 간장과 잘 어울리고 기름진 밀치나 뱃살은 쌈장이 풍미와 고소함을 더 살려주죠. 광어 지느러미도 두툼하고 양도 적지 않아서 풍미롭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. 이 기름장에 찍어 먹는 것도 나름 매력적이니 한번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웨이팅이 좀 있는 곳이라 불편하긴 해도 정말 가성비가 좋으니 먹는 내내 만족도가 떨어질 수가 없고 매운탕도 아주 칼칼하니 맛있어서 술도둑이 따로 없네요. 술 한잔 잘 마시고 갑니다.